안녕하세요. 프리골프피팅스튜디오의 피터케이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샤프트 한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샤프트는 뒤에 보시는 어, 패더슨 샤프트입니다. 어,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패더슨 샤프트가 장타 샤프트로 상당히 유명, 유명합니다. 장타 대회에서 나가서 우승도 많이 하고 했던 샤프트예요. 어, 제일 뭐 큰 특징은 일단 어, 기존의 샤프트들이 대부분 아직까지 테이블 롤링 방식을 채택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테이블 롤링 방식은 일단 샤프트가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원단을 롤링, 테이블 위에서 롤링을 해서 구워서 만들거든요. 근데 어, 패더슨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음, 어, 진공 상태의 오븐에 어, 탄소섬유와 케블라를 섞어서 만든 재료로, 어, 케블라 같은 경우에는 방탄복에 들어가는 소재라고 해요. 그래서 계속 오븐에서 만드는데, 어, 이렇게 만들었을 때 장점이 스윙 시 왜곡도 많이 줄여주고 진동수를 최대한 억제해가지고 손맛을 상당히 좋게 한다고 해요. 이거는 어, 샤프트 개발한 회사에서 하는 이야기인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직접 시타도 해보고 어, 느끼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봤을 때 패더슨 샤프트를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전체적으로 중량감이 있는 샤프트인데 어, 휘두르 보니까 상당히 편안하더라고요. 중량감에 비해서. 그리고 이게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샤프트의 밸런스 포인트라고 있는데, 어, 샤프트 팁 부분 쪽에 무게를 주느냐, 버트 쪽에 무게를 더 중량을 주느냐에 따라서 샤프트 무게라든지 어, 크게는 스윙 웨이트도 변할 수 있어요. 근데 어, 패더슨 같은 경우에는 버트 쪽으로 많이 빼놨습니다. 그래서 중량감에 비해서 상당히 쉽게 휘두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시타도 하고 느낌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디 삼십 모델이고 육십사 그램입니다. 씨피엠은 이백오십오, 헤드는 백구십팔 그램대 헤드인데 에스와이비 헤드인데 얘도 좀 재밌어요. 약간 shallow face에 뒤로 빠져있는데도 백스핀이랑 탄도가 좀 낮더라고요. 그래서 슬리브 타입인데 얘도 다음에 한번 리뷰를 한번 할게요. 어, 그립은 퓨어 그립, 길이는 사십오 점 칠오 인치, swing weight 디 투 이렇게 잡혔어요. 제가 사용하는 것보단 전체적으로 무게도 무겁고 그 다음에 어, 씨피엠도 좀 높아요. 그래도 일단 시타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패더슨 샤프트를 밸런스 말고도 벨로시티 뭐 디 삼십, 디 이십, 그 다음에 블루런처 뭐 디 이십 등 여러가지 지금 시타치가 샤프트가 있어서 다 쳐봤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공을 좀 잘 쳐올려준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헤드가 약간 고탄도 지향적인 헤드를 쓰면은 탄도가 조금 생각보다 많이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샤프트 타입이나 세팅에 따라 차이는 나겠지만 일단 중량감이 있어서 그런지 묵직해요, 정말. 근데 공을 받아갖고 밀고 가는 느낌은 확실히 좋아요. 타감도 뭐 나쁘지 않고, 나쁘지 않다기보단 좋은 편이죠. 붙는 맛도 있고. 실제 제가 오십 그램대 중후반을 치는데 육십사 그램, 다른 제품들 육십 그램대를 치면은 힘들다는 느낌이 확실히 많이 드는데 얘는 좀 덜해요. 확실히 밸런스 포인트가 뒤로 가 있다 보니까 휘두르기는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요거 약간 안쪽 밑에 맞았거든요. 근데 공을 몰고 가는 느낌이 확실히 좋아요. 힘있게 딱 몰고 가요. 돌아서. 뭐 지금 데이터도 솔직히 너무 잘 나와서 너무 똑바로 가서 좀 그런데 정말 잘못 스매시 팩터 보시면은 일 점 사공이니까 제대로 안 맞았거든요. 근데 방향성은 정말 좋게 나왔어요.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거리가 그렇게 많이 나간다는 느낌은 솔직히 가벼운 애들로 쳤을 때, 앞에 제가 사용하는 샤프트나 이런 거 쳤을 때 거리가 뭐 독보적으로 많이 나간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그 일관성 있게 나가요. 지금 시타 했을 때 조금 잘못 맞아도 비슷하게 나가고 잘 맞아도 확 많이 나간다는 느낌은 없어요. 실제로 봐도. 근데 헤드 스피드는 지금 원래 제가 사용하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집니다. 떨어져도 방향성이라든지 일관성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데이터를 보면 하나만 더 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뭐 이 샤프트가 너무 좋고 이 샤프트가 너무 좋고 이런 것보다는 아, 이 샤프트는 이런 분들한테 좀 쓰면 좋겠고 이런 샤프트는 이런 분한테 쓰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번씩 하거든요. 패더슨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중량을 가지고 공을 돌려 치시는, 밀어 치시는 분들, 그냥 히터분들도 정말 힘이 좋으면은 상관이 없고 스윙어분들 토탈 웨이트로 공을 치시는 분들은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물론 조합에 따라 좀 훨씬 또 느낌이 확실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쳤을 때 모르겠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라운딩을 갔을 때 얼마나 공이 똑바로 갈지 모르겠는데, 현재 실내에서 쳤을 때는 뭐 몇 개 안 쳤으니까 어, 이 정도면은 뭐 필드 나가도 자, 전혀 아무 이상이 없을 정도? 만약에 필드를 가지고 나간다면. 시타까지 마쳤습니다. 마쳤는데 어, 샤프트 밸런스, 그게 패더슨 샤프트 느낌이 밸런스 포인트 자체를 뒤쪽으로 주다 보니까, 버트 쪽으로, 예, 주다 보니까 가볍게 좀 휘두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중량에 비해서는 충분히, 어, 제가 몸이 쏠리거나 좀 흔들릴 것 같은데도, 어, 생각보다는, 어, 쉽게 휘둘렀던 것 같아요. 샤프트의 킥 포인트는 대부분 미드 하이인데, 제가 느낀 거는 이런 그 킥 포인트를 로우로 안 주고 미드 하이, 원래 공을 잘 쳐올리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미드 하이를 줘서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충분히 좀 더 보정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중량감으로 가속도를 훨씬 더 많이 내고, 그 다음에 어, 에너지 전달을 훨씬 더 잘 해주는 것 같은 느낌. 네, 제가 느꼈던 거는. 그리고 중량감이 있으니까 조금 미스 했을 때도 공을 그냥 차고 나가서 온다는 느낌이 있어요. 헤드가 넘어간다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직진성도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추천을 해드린다면 이제 전체적인 중량을 좀 무겁게 써야 되나 좀 가볍게 편하게 휘두를 수 있, 있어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세팅을 해서 사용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뭐 상황에 따라 좀 차이는 나겠는데 세팅 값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는 최근에도 많이 느끼거든요. 어, 오늘 제가 이거 세팅할 때 에스와이비랑 세팅을 해서 했는데, 다른 제가 벨로시티라든지 다른 샤프트를 세팅을 했을 때는 고탄도의 고, 고탄도 헤드들이라든지 이런 거를 세팅을 같이 조합을 했을 때는 탄이 좀 많이 뜬다는 걸 느꼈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패더슨 샤프트 자체가 공을 좀 많이 쳐올린다는 느낌도 많이 들었고, 그래서 이 다양하게 세팅 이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짧게도 할 수 있고 길게도 할 수 있고, 전체적인 밸런스 포인트라든지 최근에 나오는 보시면 테일러메이드나 타이틀리스트 등등 이런 기성 브랜드들도 헤드가 좀 슬리브를 채용하면서 많이 무거워졌거든요. 그런 모델들에서도 좀 편하게 중량감 있는 샤프트를 써야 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모델이기도 해요. 음, 좀 재밌는 모델이에요. 어, 좀 패더슨 샤프트에 대해서 뭐 오늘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 좀 부족하거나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 어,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쳐보시는 게 좋아요, 실제로. 그래서 느낌도 느껴보시고 자기한테 어떤 조합으로 했을 때 또 좋은지도 알고 계시는 게 훨씬 더 좋고 하니까 뭐 궁금한 점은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친절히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프리골프 피팅 스튜디오의 피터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